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네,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나는 꿈이 많다. 서울은 집이 좋다가 이렇게 돼 있네요. 서술절 아는 문장이라 배웠는데, 그쵸? 저 두 개의 예문이 어째서 겹문장에 속할까요? 자, 나는 이 주어, 그죠? 여기가 주어. 그리고 많다가 서술어, 많다가 서울, 뭐, 뭐라고 쓴 거예요? 나는이 주어, 많다가 서울은이 주어, 좋다가 서술어니까 주어 서술어 관계가 한 번씩 나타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런 내용 때문에 어, 그 학자들 사이에서는 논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있었다. 어, 뭐 정확하게는 자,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예, 저 요거는 이제 그런 논란과 상관없이 이제 우리가 이제 학교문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학교문법. 즉 우리가 이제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으로 배우는, 예, 그 학교 문법에서는 이제 어떻게 정하고 있냐, 이게, 이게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이제 학생이 이걸 갖다가 아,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나는 더 연구를 해가지고 이거를 바꿔야 되겠다. 근데 이러시면은, 네, 국문학과를 가셔가지고, 아, 국어학과를 가가지고, 가셔서 거기서 이제 국어하고 전공하시면 이제 거기서 아, 석사도 하고 박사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서는, 예, 학자가 되시면 이런 거를 이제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잘, 아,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학교 문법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 자, 요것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음. 자, 그러면은 문장이 일단 요거죠. 나는 꿈이 많다. 자, 요거랑 서울은 집이 좋다. 요 두 문장인데, 자, 먼저 나는 꿈이 많다부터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냐. 자, 일단은 뭐 맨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예, 서-, 많다가 서술어, 그죠? 자, 서술어부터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럼 뭐가 맞냐 이거지, 그지? 자, 내가 맞냐? 아, 이건 안 되죠, 그죠? 내가 많을 수는 없는 노릇이죠. 자, 그러니까 나는 많다, 이건 안 되고, 그러면 이 많다라는 서술어에 걸맞는 주어는 바로 꿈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꿈이 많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가 서술어, 여기가 주어, 그죠? 자, 여기가 두 개가 이렇게 딱 끝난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실제로는 어때요? 실제로는 나는에 대한 주어, 서술어는 있다 없다? 서술어는 없어요, 그죠? 어, 없어, 없어. 자, 그러니까, 아, 이상하다 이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나 이제 우리 학교 문법에서는, 에, 일단은 요런 문장이 있다고 하면, 어, 그러면 어떻게 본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부분, 여기 있는 부분을, 에, 주어 서술어가 묶여져 있는 건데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본다 이거예요. 자, 의미 덩어리로 보고, 어, 이 의미 덩어리가 어떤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다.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다면은, 아, 그렇다면은 얘는 이제 뭐가 된다? 어, 서술절이 된다. 그래서 에, 절 개념이 들어갔으니까 아, 다른 말로 하면 에, 겹문장이 된다. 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형태상으로는 좀 이상하죠. 그죠? 왜냐면 여기 서술어는 여기의 주어의 서술어고 얘는 없잖아요, 뭐가. 그죠? 없어요, 없어. 어, 없는데 에, 이렇게 되는 것도 되는 거냐? 에, 학자들이 된다고 정해놨습니다. 뭘, 뭐일 때? 학교 문법일 때. 자, 그러니까 에, 탐구정신은 되게 오 좋습니다. 좋은데 에, 그 괜히 머리 아플 필요가 없으니까 에, 이렇게 된 경우는 그냥 아, 겹문장으로 봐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옆에 있는 문장도 한번 볼까요? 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서울은 집이 좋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정말 좋은가요? 자, 그러면 서술어가 좋다. 그럼 뭐가 좋아요? 서울은 좋다야? 그건 아니죠. 그죠? 이 문장 내용을 봤을 때 지금 이 사람이 서울 좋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뭐가 좋다는 얘기입니까? 집이 좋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아, 써볼까요? 서술어, 주어. 그죠? 자, 그래서 자, 요것이 하나의 무슨 덩어리? 서술어 덩어리가 됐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요것에 대한 주어는 누구냐? 나는 아니 아니 서울은이다 이거죠. 그죠? 자, 서울은 집이 좋아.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주어 서술어 있고, 자, 이 덩어리가 의미 덩어리가 하나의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자, 그럴 때는 예, 역시나 똑같이 서술절이라고 보고 아, 절 개념이 들어가 있으니까 겹문장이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질문들이 그 일 년에도 한두 개씩 이, 어, 나오는데요. 네, 요런 거는 뭐 어, 학자 연구 이렇게 해서 뭐 나중에 고칠 게 아니라고 그러면은 아, 그냥 요 정도로 그냥 봐주시고 넘어가는 것이 속편하고 예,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자, 더 질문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